안녕하세요 여러분, 꿀티처입니다. 오늘은 겨울 눈사람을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5cm 솜공 2개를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 눈 2개, 코는 1개, 목도리도 둘러줄까요? 목도리는 리본으로 묶어주어도 좋고 펠트지로 해주어도 귀엽더라고요. 이대로 완성해서 아이들이 놀이를 해도 되고요. 모자를 씌워주고 싶은 분들은 펠트지와 종이컵을 준비해주세요. 지름 7cm 원이 필요한데 종이컵 사이즈가 딱이더라고요. 펜으로 펠트지에 원을 그려주세요. 지름 7cm 원을 자른 뒤 반으로 싹둑 잘라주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 모자를 만들 건데요. 모빌 끈을 달고 싶은 분은 끈이 잘 빠지지 말라고 매듭을 한번 지어 모자 안쪽으로 붙여주세요. 펠트지를 동그랗게 말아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 노끈은 대충 50cm 정도로 잘라주었어요. 모자 방울, 솜공도 붙여주고요. 모자가 눈사람 머리 중앙에 위치하도록 살핀 뒤 글루건을 쏘아줍니다.
눈사람 모빌이 완성되었어요. 아이들 수업 교구나 교실 환경 구성에 사용해도 귀엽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